이해를 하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암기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어, 문제를 답안을 작성할 수 있어야 돼요. 그죠? 답안 작성. 답안을 어, 작성해야 된다. 답안 작성, 문제를 이해하는 것부터 먼저 할까요? 문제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답안을 작성하셔야 돼요. 답안 작성. 그렇죠? 어, 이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해죠. 이해. 이해를 못하면은 암기도 안 되고 문제 이해도 안 되고 답안 작성도 당연히 못하는 거예요, 선생님들. 그래서 이해가 가장 먼저 우선순위로 일 번 우선순위다. 일 번 우선순위예요. 우선순위로 되셔야 돼요. 되셔야 돼요. 근데 이해만 많이 하더라도 암기를 하지 않으면 쓸 게 없어요. 나중에 쓸 게 없어요. 이해는 하겠는데 이거 뭐냐? 그런데 쓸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럼 점수로 연결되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해를 잘 하시다가 나중에는 암기 실력으로 점수가 판별이 되는 거예요. 그죠? 암기 실력으로 겸-, 점수가 판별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번 우선순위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다음 문제 이해는 당연히 해야 되는데, 문제 이해는 이해와 암기가 잘 되어져 있다면 그 구조와 안에서 문제 이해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하고 얘가 누적이 돼서 문제를 이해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해하고 암기만 하면 안 된다고 했었죠. 선생님들 뭘 해야 돼요? 이때 이해하고 암기하면서 답안 작성 연습해야 되잖아요. 작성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연습. 그러니까 암기도 제가 아까 그죠? 여기다가 백지에다가 좀 한번 써보세요. 좀 이렇게 읽어보시기도 하시지만 좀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좀 쓰면서 좀 외우면은 그게 바로 답안 작성 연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아테나를 보시면은 정의 같은 게 많이 나와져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그 용어를 정의하는 거를, 어, 추리고 추려서 제가 제시를 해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의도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뭐 정의, 뭐 인지발달 이론 정의 이런 식으로 한두 줄로 한번 써보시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계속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해하고 암기를 아까 어, 일, 이월에 일월하고 이월 동안에 이월에 이해하고 암기를 하시면서 동시에 답안 작성 연습까지 하시면은 금상첨화겠다. 근데 답안 작성 연습까지 하면은 좀 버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약간 범위를 좀 추려서, 어, 논술 시간에 논술 시간에 좀 연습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논술 시간에 제가, 어, 인지발달 이론 프린트를 좀 드렸고, 그것과 관련하여서 답안 작성하는 걸 약간 이제 샘플만 보여드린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어, 요 연습을 좀 해보시되, 대신에 또 이렇게 하면은 모든 이제 아테나에 나와져 있는 모든 것에 답안 작성 연습을 막 하려고 하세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우리는 시간이 문제거든요, 항상요. 그러니까, 어, 정해져 있는 시간 동안 공부를 해야 된다는 그런 그 한계가 좀 있기 때문에 모든 거를 다 하려고는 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일월에서 이월에서는 하고 싶은 것만, 좀, 좀 내가 봤을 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만. 다음에 이거 나올 법 하다라고 생각하는 것만, 혹은 제가 설명을 좀 많이 한 것만, 그거 위주로 해서 답안 작성 연습을 하시면 되고, 구멍이 좀 생겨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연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